빨리 야. 빨리 세명블렌디스야 빨리 아, 야경사백인네뭐 부를까요? 응을로어뭐 음, 부를까요? 뭐 그러냐면 요쪽 요쪽 요 어, 요가, 어 들리나요? 헤어 헤어 들리나요? 태양. 들리나요. 어? 아니야 같이 해보자 들리나요? 나, 나 진짜로 나 소원 어디가 본 거야? 아, 빨리 와 소원 알아 빨리 알아 빨리 르 빨리 와 좋더라어 좋은데 나도 뭐 소리 아니야 사진 어 내가 하이 <laughs> 붙어 <웃음> 정이 너만 나오고 있는 거 알아 <laughs> 정 노래 사최고